오늘은 혹시 기초생활수급을 받거나 주변에 받는 분이 계시다면 꼭 들어두시면 좋을 이야기를 준비했어요. 요즘 기초생활수급자가 폐지될 수도 있다는데 정말일까라는 얘기가 나도는 걸 보면서 마음 한편이 꽤 불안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이미 받는 생계급여가 갑자기 사라지거나 예상치 못한 제도가 새롭게 생기면 혹시 내 상황에 불이익이 생기지 않을까 걱정하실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 변화가 무조건 나쁜 쪽으로만 흐르는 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바로 디딤돌 소득이라는 새로운 복지 방안이 언급되는데 이 제도가 자칫하면 놓치기 아까운 기회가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듣자 하니 소득이 적을수록 더 많이 지원받을 수 있는 방식이라는데 이걸 모르면 혹시라도 기존 혜택을 잃고 아무런 대안 없이 난처해질 가능성이 생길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오늘은 기초생활수급자 제도가 정말 폐지될 수 있는 것인지, 또 디딤돌 소득이라는 건 구체적으로 어떤 방식인지, 그리고 나한테 어떤 도움이 될 수 있는지 차근차근 말씀드리려고 해요. 괜히 걱정만 안고 지내지 마시고 함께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얼마 전부터 서울시에서는 기초생활수급자를 대신할 수도 있는 새로운 복지 실험을 해오고 있는데 그 핵심이 바로 디딤돌 소득이라고 합니다. 사실 몇 년 전에 안심소득이라는 이름으로 참여자를 모집한 적이 있는데 그 안심소득이 이번에 이름을 바꾸어 디딤돌 소득으로 재탄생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런데 더 흥미로운 건 이 디딤돌 소득이 자리 잡게 되면 기존의 기초생활수급자 제도가 앞으로 폐지될 가능성도 이야기되고 있다는 겁니다. 듣기만 해도 기초생활수급이 없어진다고 하고 놀라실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왜 이런 변화가 필요하다고 보는 걸까요? 기존 기초생활수급 제도는 사실 일에서 소득 기준을 초과하면 지원이 바로 끊기기 때문에 근로 의욕이 생겨도 막상 수급 혜택이 또 끊길까봐 일을 시작하기 망설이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애써 나가서 돈을 벌었는데 그 덕에 생계급여가 완전히 중단돼서 결과적으로는 번 돈이 지원금보다 적어지면 손해라고 느끼게 되니까요. 그런데 디딤돌 소득은 조금 다릅니다. 소득이 올라가도 지원금을 전부 끊어버리지 않고 부족한 만큼만 일정 부분을 보충해주는 방식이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소득이 100만 원에서 120만 원으로 올랐다고 해도 기존처럼 지원금이 확 줄어드는 게 아니라 그 차이를 일부만 조정해준다는 거죠. 이 제도의 핵심은 기준 중위소득의 85% 이하인 가구가 그 부족분의 절반을 지원받는다는 원리입니다. 아주 쉬운 예시로 1인 가구의 소득이 전혀 없다고 가정해볼게요. 그럼 기준 중위소득 85%가 대략 189만 4천 원 정도 되는데 디딤돌 소득에서는 그 189만 4천 원과 실제 소득의 격차 중 절반을 지원해줍니다. 그래서 실제로 94만 7천 원가량을 현금으로 받게 되는 거죠. 만약 2인 가구라면 지원받는 금액이 156만 5,110원, 3인 가구는 200만 3,730원, 4인 가구라면 243만 5,220원 정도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덕분에 가구 규모에 따라 필요로 하는 생활비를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확보하게 되는 셈이에요. 그렇다면 이미 이 디딤돌 소득을 받아본 분들은 어떤 결과를 얻었는지 궁금해지실 텐데 서울시에서는 벌써 3년 전쯤부터 안심소득이라는 이름으로 시범사업을 진행했고 약 2,076가구 정도가 참여했다고 합니다. 그 결과가 꽤 긍정적이었는데 기존 기초생활수급자 제도 아래에서는 탈수급을 하는 비율이 고작 0.2%에 불과했지만 디딤돌 소득을 도입해본 가구들에서는 무려 8.6%나 탈수급에 성공했다고 해요. 게다가 수급자는 수급자대로 지원을 받으면서도 일을 병행할 수 있으니 전체 가구 소득이 31.1%나 늘었다고 합니다. 30% 넘게 수입이 상승했다는 건 굉장히 큰 변화죠. 아무래도 열심히 일하면서도 지원이 완전히 끊기지 않다 보니 자립 의지를 유지하게 됐다는 해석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뿐 아니라 소득이 아예 없는 분들의 경우 기존 생계급여보다 오히려 더 많은 금액을 받는 사례도 있었기 때문에 만약 이 제도가 정착된다면 여러 측면에서 새로운 대안이 될 수 있겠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전국 단위로 확대한다면 만만치 않은 재정이 필요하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추산에 따르면 전국적으로 디딤돌 소득을 전면 도입할 경우 약 36조 6천억 원이 추가로 든다고 하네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너무 큰 예산을 들여서 시행할 만한 가치가 있는 거냐라고 반문하기도 하고 기존 제도와 병행하는 것이 오히려 낫지 않냐라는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서울시 오세훈 시장은 이 디딤돌 소득을 두고 소득이 낮을수록 지원이 더 많이 돌아가고 일할 수 있는 기회 역시 보장해주는 제도라며 빈곤 상황에 빠지기 전에 선제적으로 막아주는 복지정책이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근로의욕을 꺾지 않는 지원책이라는 점에서 평가가 좋다는 말도 있죠. 그렇다면 만약 기초생활수급자 제도가 진짜로 사라지고 모두 디딤돌 소득으로 전환된다면 내 생활에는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먼저 일을 하고 싶어도 지금은 지원 끊길까봐 두렵다는 분들에게는 확실히 숨통이 트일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직접 번 돈이 늘어날수록 지원이 차츰 줄어들긴 하지만 완전히 끊기는 게 아니라서 근로소득이 곧바로 손해로 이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또 지금 당장 소득이 전혀 없으신 분들한테는 더 많은 현금 지원이 이루어질 수도 있습니다. 물론 아직은 전국적으로 어떤 식으로 펼쳐질지 아니면 일부 지역에서만 유지될지 명확하게 정해진 건 아니지만 이미 시범 사업을 해본 결과 기대 이상의 효과를 거뒀다는 점에서 앞으로 계속 확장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는 시각이 많습니다. 만약 이 제도가 제대로 정착된다면 기초생활수급자가 폐지된다 해도 우리가 꼭 불리해지는 것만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요. 오히려 가구별 사정을 더 세밀하게 살펴서 필요한 분께 안정된 현금을 지원하되 조금이라도 일할 의욕이 있다면 직접 벌어들이는 소득과 함께 더 많은 혜택을 누릴 수 있게 만들어준다는 취지라서 좋게 보는 분들도 꽤 많습니다. 확실히 기존에는 일하기 시작하면서 생계급여가 뚝 끊기는 바람에 오히려 가구 전체 수입이 줄어드는 사각지대가 발생하곤 했는데 이 제도라면 그런 문제를 줄여볼 수 있지 않을까요? 다만 아직은 국가 예산이나 사회적 합의, 지역별 적용 가능성 같은 여러 측면을 두고 논의가 필요한 때인 것 같습니다. 기초생활수급 제도가 완전히 폐지되면 어떤 부작용이 있을지 좀 더 면밀한 검토가 필요하고 저소득층이 실질적인 삶의 개선을 느낄 수 있도록 디딤돌 소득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개선 운영될지도 눈여겨봐야겠지요. 분명 소득이 없는 분들에겐 상당한 도움이 되겠지만 근로소득이 일정 구간을 넘어서는 분들에게는 그 다음 단계에서 또 다른 고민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시점에서는 디딤돌 소득이라는 이름으로 대체될 수 있는 새로운 복지 제도가 소득 보장에 대한 기존 생각을 바꿔놓을 만한 꽤 흥미로운 움직임이라는 점만은 분명해 보입니다. 일을 해도 손해가 아니라 이익이 된다는 구조라면 많은 분들이 자립하고자 하는 의지를 오랫동안 유지할 가능성이 높아지니까요. 일단 서울시가 꾸준히 실험하고 또 성과를 낸 만큼 다른 지역이나 정부 차원에서도 눈여겨볼 만한 사례가 되겠지요.
오늘은 기초생활수급자 제도가 앞으로 폐지될 수도 있다는 이야기를 시작으로 그 대안으로 급부상한 디딤돌 소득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혹시 기존 생계급여나 수급 혜택만 바라보면서 일을 하면 되려 손해를 보는 게 아닐까 걱정하시던 분들이 계셨다면 디딤돌 소득이라는 선택지가 더 적합할 수 있다는 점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아직 전국적으로 실시가 확정된 건 아니지만 앞으로 서울시뿐 아니라 다른 지역에서도 비슷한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커 보이니 관련 소식이 나오면 적극적으로 관심 갖고 신청할 수 있는지 알아보시면 어떨까요? 제도의 혜택을 누리기 위해서는 미리 알아두는 게 큰 힘이 될 수 있으니까요. 오늘 제가 전해드린 정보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고 혹시 추가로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을 통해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복지 소식 가지고 찾아올게요.